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힌 사건이다, 이거. 이거 뭐 엄청난 사건이지, 이건.
뭘 자꾸 이렇게.
음. 사건이지, 그 정도면.
저서 낮에 아주 고기 굽는 사람하고만 인정을 못을 박아놨네.
아, 이거 저는 손가락 하에, 아, 아, 거기에서
엄마 가로바이나만 있다고 아주 이걸 사왔는가 봐.
물 찾아와요.
고기 굽는데,
어?
이 없다고, 이.
예?
물.
뭐, 뭐, 뭐. 어. 고기 굽는데 그렇게 맛있게 굽나?
아, 눈, 눈,
맛있게 보이더라고요.
자, 남을 비방하거나 욕하지 마세요.
눈치가 있어야지.
이게 참나물이야?
뭐야?
예.
어떤 거야?
또.
이거, 이거 장을 한 사발 더 돼 있었어.
장, 어. 이거, 이걸 그냥 갖다 놓으면 돼, 이거.
됐어, 됐어.
저기 약인가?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그지?
물이네. <laughs> 물이요, 물.
맹물.
아이.
이게 정도 맛있네.
맹물.
집에 있는 소주잔을 하나 주셨는지 이건 막장.
아, 우리 집에 소주잔 몇 개 갖다 줘야 되겠다. 이거는, 이건 막상 만들어 놓.
아, 종이로 먹어도 돼요? 네, 얼른 앉아. 드시지도 않고. 왜?
네.
예, 빨리, 빨리.
안 주세요.
예.
어, 장 상 또 봤어요.
아, 앉아 여기 앉아.
저거 앉아.
나 걸러 가는 거야.
얼른 앉아, 앉아.
어, 그거 가.
걸로 가.
앉아 가서 앉아 먹어.
가, 가. 음, 음.
고추 농사하느라고 고생했으니까 앉아 먹어봐, 오늘. 거기 다 불키나.
야, 나머지 갑자기라고 옷이 올라왔다.
대신 요, 누, 누가, 저, 여기 한 사람 앉아도 돼, 이쪽으로.
옷이 올라요?
응. 이쪽으로 앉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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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상머리 하나 앉아.
나는 이따 천천히 먹을게.
이거 방송에
대신 거 앉아, 상머리.
집에서 올 때,
그 밑에 또 보내. 뭐,
우리 식당에 가가지고 커피하고 뭐, 뭐, 뭐 좀 이렇게 먹고 왔어.
숫자, 숫자.
커피는 물인데?
식당에 앉아가지고. 어?
커피는 물인데?
이, 이.
물이래도 그, 그것도 빨리 안 내려가.
그거는 어디 갔어?
뭐야?
이게 더 나아.
나무는?
얘가 있는
참나물?
나무는 왜 콩, 콩을
여기 있어.
잠깐만, 이렇게.
없어?
와.
아니야, 여기 많아, 아저씨.
자, 오늘은
이거 다 참나물이야. 어, 다 참나물.
응.
월통에서 참나무를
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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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뜯어가지고 와서,
또 있는데.
참나물이요.
참나무를 뜯어가지고 와서,
이게 참나물 이거는.
근데 왜 안 보인다, 그래야?
아니, 여기 안 보인다고 그러지.
어, 삼겹살하고 이렇게 사가지고 오셨어요.
아. 아니, 모자라면 얘기해.
그래가지고, 어,
내가 더 줄게.
야, 여기서 봐라.
지금 여기에 쪼끼, 쪼끼네 하고,
자, 이 상추를 좀 찢어놔야 돼.
월목내 하고, 어,
상추 좀.
상추가 이게 얼마나 큰지 내 궁뎅이보다 더 크다니까네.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이고, 뭐 이거는, 형수 부루, 부루, 어, 부루를 하잖아요, 옛날에.
두루? 두루?
상추가, 아니, 상추는 뽀득한 거요.
이것도 뽀득하지 뭐.
아니요, 그건 부드럽잖아요.
이거 상추.
그 부루.
두루.
아니, 무거워.
예.
이렇게 가자.
두루.
네?
더 높이는 거지. 숫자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은 거지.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
그래?
개근강 깻님, 고향 생강님, 예, 감사하고요.
쌉싸름하지, 그렇지. 어떻게 되겠나. 쌉싸름한 약이지. 배 아플 때 먹으면 좋아.
손님. 자, 월통에서,
접시를 하나 가져올까? 접시 여기 있어요.
응.
그거?
월통에서, 저거 뭐요?
이거야.
저기 뭐, 이제 참나무를 산에가 오전에가 뜯어가지고, 혼자 먹으려니 눈물이 앞을 가려가지고 이 싸질머지고 나왔어요. 야, 월통내가.
이거 밥 이거 땡겨놓고 먹어.
야.
요거는 이거 밥 주고. 밥 다 푸고 요 오셔요.
그래서 한,
나, 나는 없다가.
왜?
어, 집사람 오자네.
아니, 줄기도 먹을 만하네.
아,
응. 어,
이것들이 총사로 이래, 이래 뭐.
집사람 오면은 이제.
온다 했어요. 퇴근해가지고.
예, 예, 예.
어, 잘 됐네. 얼굴도 한번 보고.
음.
정부가 이, 그거 밀어. 그걸 밀어.
형수 앉아, 앉아 먹어.
안 돼요.
안 는지 뭔지도 알고.
어.
형님 이거 집게 하나 갖다 와.
제철내에 여군데 살았으면
아직도 연탄재 있어요? 연탄재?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안 돼, 안 돼.
전화해서 부르겠는데, 멀리 살아놓으니 뭐, 아.
이쪽에 후라이팬 가까운 데 사람은 후라이팬에다가 먹고, 후라이팬 더 먼 사람만 그거 다 먹으면 돼.
야, 전, 저 참나물은 진짜 귀한 거예요, 저거.
잘라야
예, 진짜 귀한 거, 이거는.
어. 저 천고지 이상 가야만 나와, 저기.
진짜 이거 귀한 거다.
음. 그 월통내가 뜯어가지고, 혼자 몰라이 눈물이 앞을 가려가지고 이렇게 싸질머지고 나왔어. 야, 진짜 고마웠네. 어?
독가스 밑에 있을 거요. 그거 나가지고 그래 싸우셨다.
조금 이렇게 있어.
어, 그거 싸웠다.
이거, 이건 저쪽에 좀 더. 이걸 또 열어.
아니, 뚝가.
응.
좀 줄까?
팽이과 함께님 반가워요.
응?
예, 훌륭한 시골. 예, 예, 예.
없어요.
좀 더 익어야 돼.
이제.
응, 저기.
조금 더 익혀가지고.
가시라도 더 잘라야 되겠다.
가위 가져올까? 응. 가져, 가져와서.
응?
응.
그러니까 좀, 조금 비싸지.
원래 갖다 버려 해, 뭐, 설마.
가져, 가져.
아니, 그러니까 창어머니는 왜 갔냐니까.
뭘요?
어디를?
안 하던 그 집주를 매러 갔어, 왜?
알아서 고추 내려가면 뭐 잘못된, 잘못된 게?
내려야지, 지금.
어? 아니, 뭐 잘못된 건 아닌데.
여기 들어봐.
신랑 마음이 아프잖아.
아파도 할,
눈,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사람을, 어? 밭에 일하러 보낸다는 거 마음이 아프잖아. 왜 그걸 몰라?
아니, 포장, 포장 많이 그랬어. 그러니까 밥도 못 먹잖아, 가라.
시, 신랑은 안 그렇다고?
소금 기다리느라고.
신랑 안 그래?
<laughs>
그럼.
아.
고기 있어, 익었는 거 여기 있어. 고기 갖다 싸먹어, 이 사람아.
창어머니 그 면전에다 두고 그런
창은 있나?
어?
응. 벌써
면도 내주고 그러지 뭐 누가 면도 내주고 얘기는 했어?
벌써 미나리를, 경상도 가면 미나리를 이렇게 구가서 먹잖아.
옛날에는
아니, 밥 이거 떠다 놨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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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언니
저 밥을 더 안 치려고.
더 안 친다고요?
네.
밥 되는데? 누가 또 와요?
아, 됐어. 그, 초리.
이거 한 그릇 있잖아.
이거 봐, 이거 쳐다본다.
아니, 쭈신밥 주려고.
어, 이거, 내가 이거 다 찬밥 다 섞었어.
언니 이거 잘라.
쭈신밥 주려고. 내 정도, 이 정도로 부인한테 잘하라고.
저 정도, 저 정도는 돼야 되는데, 우리 영감은 할 줄은 모르니 뭐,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사람도 자기 복이고.
이 정도는 돼야지.
어우, 요즘은 진짜
응.
절대 복, 보시면 안 되네.
안 뻑시에 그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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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마리 죽으면은 괜찮아.
네, 다시 하자면. 어. 그래 해가지고 그때 얹어줘. 더 얹을까? 됐지?
아니야, 야도 꼭 잘라라. 이거 이런 거 보세요.
내가 찬밥을 다 얹었지, 이만원.
네, 네, 괜찮아.
뭐 이래가지고 잡수려고 그러는가 보네. 밥이요, 많이 돼. 다 퍼서 그렇지.
아니, 얘 더 돌아먹어, 나.
응.
이거 봐.
이런 거 잡어, 이런 거, 이런 거.
깜짝이야. 깜짝이야. 김치 맛있는 거 김치 먹자. 김치만 더 먹어도 돼. 김치 먹어.
아,
아, 이제 밥 더 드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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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응.
밥은 많아가지고
그 말로 들어나.
아니, 밥이 많은데.
벌써 고, 벌, 벌써 곡기를 먹구만.
일로 없어.
이건 누김치고, 이건 누김치고.
예?
한 김치도
뭐,
아니, 그 앉아 먹어.
따로따로 썰어놨잖아.
아니, 오늘 다
검사로 가라고.
음, 음, 어, 음.
예, 예, 예.
방을 김치 먹어.
아니, 되게 해놨더라고, 되게.
응. 방음에 원래 또.
뭘 먹고요?
야, 정말, 야, 정말.
네. 아, 이 참나.
아니, 그게 힘들어가지고, 큰일.
이렇게잖아.
야, 향이 대단하네. 응? 야,
우리 그 전에는 뭐, 먹을 줄은 몰라가지고 그냥 고추장 구워 먹고.
앞에 놔드려, 김치.
아니, 밑에 있어요.
음, 음,
예? 숟갈 이 밑에 있어. 예, 숟갈.
음.
어이, 진짜 모르겠구나. 잘라야 되겠네.
음.
이거 먹었습니다.
상추는 넣으면 못 먹나?
음.
아, 먹어.
상추도 이어서 해볼까요?
음.
다 그거면 좀 해봐.
음.
못하는 게 어디 있어. 하면 다 되는 거예요.
다 되지.
조금 먹으면 되지.
옛날에 나는 촌에서 이 상추 부치면 꿀줄 몰랐잖아.
아, 아, 됐어. 그만, 그만.
상추도 부치기를 해먹어?
예.
상추를 부치게 먹어요?
응.
상추 넣고 남기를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뭐, 그럼 매운탕에 넣어도 맛있어. 냉장 끓일 때, 마, 마지막에 딱 넣어가지고.
그리고 나는 상추 익히는 건 오늘 처음 먹어보려고.
상추 부치기 구우면 맛있어.
아랫지방에는 상추로 굽는 게 아니고, 상추로 떡을 해 먹어, 상추떡.
음.
음, 저거하고, 아, 쌀하고 이걸 넣으면 이 떡이 파래.
이거 색깔 내면 되겠네.
쑥쑥 대신에.
음,
파래가지고요. 맛은 모르는데 색깔은 좋아요.
시금치는 여가지고, 시금치는 그래 하는데, 상추는 잘 안 하던데.
장 좀 더 줘요.
내일이 가니까 이렇게. 이거 보다 보면 짜고 와가지고 막 계속 먹네.
짜요, 그거.
음. 상추 그런 것도 하고 제법이네.
뭐
아니, 뭐.
장판지를 냉장고에 가서 가져와야 되겠다. 가만히 있어봐.
그 장, 그 양념 많은 장 있잖아.
있어, 있어.
그 장, 생장 먹어도
야, 알았어요.
그게. 어, 그거, 그거. 음.
어, 뭐가. 내가 그러잖아, 장을 좀 많이 섞어 먹어야
이거
자꾸 돼요. 일단 간 거줄게.
이거, 이거.
됐어요.
음.
이걸로 해야 돼, 뜯어. 너무 커가지고.
어허.
응, 저거.
난
그거는 밥 고래 잡숴가지세요.
예, 네.
밥 안 쳐놨어요.
예.
응.
갈매기님 오셨고, 예, 푸른님 오셨고요, 예. 놀고 계세요. 밥 좀 먹고요.
<laughs> 놀고 계세요.
상하면 그걸 얼른 눌러.
아, 뜨거워.
음.
괜찮아요.
음.
엄마 나면 몰라. 자꾸 입으로 끼야 자기는.
아이고, 야, 아주.
진짜 귀한 건데.
맛있다.
<laughs> 맛있다.
<laughs> 완전 상후에 전부 나물뿐이네, 나물.
맛있어.
상, 어.
나물이 쌀보다 더 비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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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발랑 넘어가겠다.
더 비싸요? 어.
정선장에 나무밖에 없어, 요즘은.
아, 이제 오분장이 마, 마지막일걸?
아직 멀었어요.
이제 뭐.
나물.
아, 좀 더 나와? 계속 나와?
그거,
예.
음, 음.
참나물, 배 빨려가지고 먹지도 못하는 것 같아.
아.
대체 재배를 하면 됐지, 뭐.
아, 이건 무슨 야생이 있나? 다 집에서 재배해가지고.
그래, 아파리면 또 갔다가 또, 배 타고
재배는 좀, 그래.
어,
날았다가 또, 거기서, 거기서 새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어, 어.
다 뜯어 먹으면 되는데.
자, 우리 고향생각님 꾹 누르고 입장 부탁드립니다. 갈매기님, 맛있는 상추 풍년이. 상추도 상추지만 참나물이 풍년, 참나물. 야, 참 잘 먹는 잘 먹어.
똑같아요.
야, 어?
똑같이 잘 먹대요.
어. 시골 사람들이 이래 잘 먹고 사는 걸 서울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
아무래도 또, 또, 어?
절대 시골 사람이 불쌍한 거 아니래요.
아, 서울 사람 보잖아.
서울 사람이 불쌍해요. 음. 여는 투표도요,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찍어요.
나 마음에 드는 사람 주지.
아닌가? 딴 사람도 그런가? <laughs>
아유, 어제는 도의원들이
왔어?
빨간당에도 오고 파란당에도 도, 도의원 정시에 라이스는 다들 많이 쓰잖아.
누가 왔나?
어, 안 왔어.
너무 봤어?
강아지가
올 때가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걔가 뒤에 안 된다고 뭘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뭐, 고냥이 왔다 갔다 하네. 매월당 쪽에 어제 고냥이가 왔다 갔다 하네.
아까 그거 저거 저거는 여기 뭐라 불러요?
이거?
이거 이거.
예?
예.
위에
왜 그러니까 우리도 교회라는데 어떤 데는 뭐 개똥이라 그래.
아, 저기, 저, 저거요, 꼬들빼기요. 왕꼬들빼기. 정확한 이름이. 학명. 왕꼬들빼기.
이거 줄까?
묵밥에 이거는 그
응. 아,
묵밥에 그 전에 그 한 개, 한 개만 있었어,
그건 잘 생각하니까 연해.
우리 주식이
한 개만.
어?
떴잖아요, 옛날에는.
그럼 대체하니까 연해.
옛날엔 주식이라고. 응.
벌써요?
음, 너무.
그럼
응, 응.
그죠, 우리는.
야, 매월당하고 그, 저, 도쿄 오빠는 억치기 먹는다. 야, 그것도 대충 먹어. 그거 누가 그 같이 밥 먹으러 가자 하겠나? 저렇게. 아, 저것도 아죠. 입이 비잡도록 꾸겨놓으니 상추 쌈을, 아유, 참.
그 상추 조금 줘. 상추가 디립쳐요. 이거 하고 싶어하고.
상추가 니들.
디립쳐요.
<laughs> 아,
야는 깍다리.
야는 이런 두 가지씩 놨거든.
음, 뭐 맛있어?
이것도
아, 부루가 제일 나아.
이, 입맛이, 입맛이 안
저 창암에 부, 저 부루 있잖아요. 꼬글꼬글한 거. 그게 이제 옛날 거.
바다 같은데.
그걸 보고 부루를 하지.
그놈의 도로가 안
그 부루쌈 하나만 먹으면
안 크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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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크지만 크기를 시작하니까 진짜 내 홍대 시작해서 더 큰데.
죽었던, 죽었던 소도 뻘떡 일어난다잖아요. 부루쌈 하나 먹으면 뭐. 아, 맞아요. 제철님, 맞아. 예, 예.
뭐,
야, 저 매운탕하고 뚫기 오빠는 지금까지 못 간졌어. 그 말도 안 우리 강진님 오셨네.
내가 난다, 이거.
이쁜 강진님.
꽃이.
네.
이게 진짜 좋아하는
내가 의견을 제대로 못 해주니까 채팅 좀 많이 쳐줘요.
너 나무 입고 와.
나만 생각해가지고.
다 먹고 나면 씹은 거예요, 이거.
내가 배부르면 씹는 거야.
옛날 말 나올라 하면.
거시기야, 거시기.
어? 아, 백만원 그래가 아우, 잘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시기, 거시기야, 저거.
입고 와. 아,
짜파구리 한, 짜파구리 한지 맛있는 거예요.
아, 잘 먹었다. 오래간만에 포식을 했네. 아유.
이 빨리 올 산탐 좀 수유를 빨리 갖다요.
아니, 저건 누굴누굴 하잖아요.
내가 지금 궁금하면 딱 잘라서 하잖아.
태어나, 예. 구멍을 또 기대야.
저 왕꼬들빼기예요, 저기. 왕꼬들빼기. 꼬들빼기를 보고 저래. 저 뿌리꺼이 다 먹어, 저거.
바로 자르고,
그 매운탕 사람을 가만 보면 진국인데 아이큐가 칠십오 해가지고 이런 놈이죠. 어? 사람이 진국이야. 어?
그런 날 팔이 없게.
<laughs>
반칙이 반칙.
반칙이야?
그건, 그거는 조상에 대한 모독이고, 인간 모독이에요.
어. <laughs>
아이큐하고 조성하고 뭔 관계야.
어, 그럼요. 조상은 관계가
반칙이라고?
큰데도 하길 잘했네. 응, 여럿이 먹으니까. 달걀도 갖다 깨넣어.
어, 오늘 오동 사모가 뭐 고기를 한 젓가락 하는 거다.
배고파면 산에 갔다가 가면 정말 대충 가까이 온다고.
곤드레 가져가가지고 상추 누가, 누가,
고향생강님, 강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순성님 어서오세요.
누가 안 따먹어?
전순성님 오셨구나. 예. 자, 채팅 좀 많이 쳐줘요.
상추 싸 먹고 있더라고. 어때? 상추밥을
한번
음.
좀 구워 먹든지 어떤가?
추가 치지 안 치면 안 돼요.
아유,
계속 쳐줘요. 음.
싸먹, 상추 싸먹으면 지금 밥 좋아.
예.
아니, 나는 상추밥도 나는 뜨신 밥에 먹어야 돼.
나는 싫어. 나도.
아, 그렇다고요?
응.
나는 오늘 지금 밥 좋아.
아유, 우리 뜨신 밥에 먹어야 돼.
밥이 끓래.
예. 금방 끓지 뭐.
우리가 왜 안 오나?
누가요?
오고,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 오겠지 뭐.
도와줘야 도와줘야지.
어, 어, 어.
그 멀어가지고. 돈 물어야지, 그거.
석항인데, 뭐.
아, 석한가 있어요?
음, 음. 아, 어디 어디 꾸릉꾸릉하네.
그거.